자, 이번 단원은 원주각입니다. 어, 원주각이란 원 O에서 호 에이비 위에 있지 않는 점 P에 대하여 각 에이피비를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라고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여기 호 에이비입니다. 호 에이비를 기준으로 원 위에 있는 점 P, 그러니까 여기 에이비 말고 요쪽이죠, 요쪽, 요쪽. 어. 호 에이비 말고 이 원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각 에이피비를 우리는 원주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원주각이란 그림이 요렇게 그려져도 요것도 원주각이 됩니다. 그림이 요렇게 그려져도 요게 원주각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원주가 이제 원둘레란 말이잖아. 어, 원주각, 원둘레 위에 점을 찍었을 때 그때 각, 원주각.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이렇게 지나가는 건 요건 이제 중심각이죠. 중심각, 중심각. 됐나? 그럼 여기서 어, 여기서 지금 이 번 원주각하고 중심각의 크기라는 거는 요 이분의 일이라 돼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이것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피에서 원, 삼각형 에이비피에서 원은 이거는 외접원이에요. 외접원. 외접원이 되고 그때 O는 외접원의 중심인 외심이 됩니다. 외심. 그럼 외심이니까 요각을 내가 A란다면 이때 요각은 이에이가 됩니다. 따라서 원주각은 중심각, 중심각의 절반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세요. 자, 증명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기 때문에 굳이 따로 하지 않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어, 원주각이라는 놈은 요렇게 원 위에 있는 점을 잡았을 때 호 에이비에 대한 각, 요렇게 잡아도 원주각, 요렇게 그려도 요것 때 원주각, 그리고 원주각은 중심각의 뭐다? 절반이다. 음. 아, 이게 증명해놨네. 젠장. 자, 볼게요. 지금 피큐를 연결시키면, 피큐를 연결시키면 여기 피오랑 에이오랑 길이 같죠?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요놈은 점 두 개가 될 거야. 외곽은 점점이니까 점 두 개. 자, 오피, 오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여기 X, X니까 여기 X 두 개. 결국 요쪽은 점이랑 X랑 요쪽은 점이랑 X랑 두 개씩 있는 거. 그래서 몇 배 된다? 두 배 된다. 그래서 원주각 두 배는 중심각이다. 증명 끝.
그럼 너무나 쉽죠? X는 얼마다? 육십이겠지. X는 얼마다? 원주각 두 배니까 팔십이다. 원주각 사십 대 있죠? 그럼 중심각은 팔십. 자, 호 에이비에 대해서 호 에이비에 대해서 중심, 아, 저기 원주각이 오십오니까 중심각은 두 배. 답은 백십입니다. 자, 원주각의 성질. 어, 이것도 어, 호 에이비에 대해서 원주각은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내가 그릴 때마다 다 원주각이야. 근데 각이 전부 어떻다? 어, 똑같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각이 전부 다 똑같다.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든 간에 원주각은 호의 길이가 똑같다면, 호의 길이가 같다면은 원주각 크기는 똑같다. 음. 자, 두 번째. 반원에 해당하는 원주각은 무조건 구십 도야. 왜냐면 중심각이 백팔십 도거든. 그 절반인 구십 도가 된다고. 자, 호 에이비 반원이제. 그때 중심각 오에이, 오비가 백팔십 도이므로 호 에이비에 대한 이 원주각은 절반인 구십 도다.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때 직각삼각형에서 외심 어딨노? 빗변에 중점이 있다 했지? 빗변에 중점이 있다. 어. 요렇게 원이 그려지잖아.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거 두 개. 똑같은 얘기. 자, 따라서 자, 호 에이비에 대해서 원주각은 어떻다? 똑같다. 그래서 Y는 사십오. 호 씨디에 대해서 원주각은 육십 도, 육십 도, X도 육십이다. 다음, 지금 호 에이비에 대해서, 다시 호 에이비에 대해서 원주각이 삼십오야. 그러면 비큐를 이렇게 연결시키면 뭐 이거? 에이씨, 그냥 그을게요. 그어버리면 요게 삼십오 도면 요것도 삼십오 도죠. 어, 왜? 호 에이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그 다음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사십오니까 마찬가지 요놈도 사십오다. 따라서 X는 삼십오랑 사십오랑 더했는 팔십이네, 팔십. X가 팔십이니까 호 에이씨에 대해서 원주각이 팔십이니까 Y는 중심각이지? 몇 배? 두 배. 백육십이 되겠네.
자, 어, 선분 에이비는 지름이죠. 따라서 너는 구십 도다. 그래서 요각은 얼마다? 삼십사다. 그 다음 호 비디에 대해서 원주각, 원주각이니까 X는 삼십사다. 자, 두 번째. 자, 호 비디에 대해서, 자, 빨간색. 자, 호 비디에 대해서 중심각이 백이십이므로 원주각은 육십인데 선분 에이비는 원의 지름이니까 원주각은 구십 도, 따라서 X는 삼십 도다. 됐죠? 자, 이번에는 자, 네 번째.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은, 즉 지금 합동인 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합동인 원에서 전제 조건이 원이 합동이 합동. 원이 합동일 때 호 에이비, 호 씨디의 길이가 같으면 당연히 원주각 크기 똑같습니다. 합동인 원에서 원주각의 길이가, 아, 크기가 같으면 호 에이비, 호 씨디의 길이가 같습니다. 그 얘기를 원주각 크기 같다, 호의 길이 같다. 방금 내가 얘기했는 거고. 그 다음 어, 어, 원주각 크기는 호의 길이에 정비례한다. 원주각이 두 배 늘어나면 호의 길이도 두 배 늘어난다. 이 말이죠. 자, 증명해놨는데 이것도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려버리면 두 배, 요렇게 요렇게 그리면 두 배. 그러니까 지금 부채꼴 합동이 되겠지. 부채꼴 합동. 부채꼴 합동이니까 당연히 어, 어떻게 된다? 같아진다 다. 이게 뭐 증명이라고 굳이 말할 그게 없습니다. 그냥 어. 자, 지금 보세요. 호 원주각, 호 원주각. 근데 호의 길이 어떻게 돼 있노? 같다 돼 있으니까 x는 그냥 바로 삼십이 나오지. 지금 원주가 똑같다 돼 있죠? 어, 이쪽도 삼, x는 육. 자, 원주각이 사십 도 일 대 십이면 길이가 삼십이일 때 호의 길이는 x래. 정비란다 했으니까 이렇게 비례식 만들 수 있어. 사 대 일은 삼십이 대 x고 x는 팔이겠네.
자, 문제 볼게요. 자, 어, 여기 이백육십이니까 이쪽은 얼마입니까? 백 도죠, 백 도. 그 다음 호 에이비에 대해서 중심각이 백 도니까 원주각은 몇 도? 오십 도가 되겠네. 자, 요게 백오십 도니까 요건 얼마입니까? 이백십 도죠. 어, 더해서 삼백육십이니까. 자, 볼게요. 호 에이씨에 대한 중심각이 이백십이야. 호 에이씨에 대한 이건 원주각이야. 원인 점을 찍었으니까. 그럼 요거의 절반 백오 도다. 백오 도. 됐나? 어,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안 배운 건데. 요렇게 그리면 요놈은 칠십오 도가 돼. 왜? 백오십의 절반이니까. 그 다음 원에 요렇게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어. 마주보는 각의 합은 백팔십이야. 마주보는 각의 합은 요거 더하면 백팔십이야. 여기 칠십오니까 이건 얼마야 되노? 당연히 백오여야 된다고. 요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이건 뒤에서 나옵니다. 자, 이 번 반지름이 사 센티미터, 각 P는 원주각은 칠십오야. 그러면 요놈은 얼마고? 백오십이제. 이때 삼각형 오에이비 이분의 일 곱하기 오에이 길이 곱하기 오비 길이 곱하기 사인 백오십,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인각이죠. 이때 이분의 일 오에이 길이는 사, 오비 길이도 다 사, 사인 백오십은 사인 삼십 도와 같다니까 이분의 일 해서 넓이는 사. 자, 삼 번 P가 사십일 때 X를 구하시오. <clears throat> 요게 접선이기 때문에 이게 구십 도입니다. 구십 도. 이렇게 구십 도. 그럼 이게 사십이니까 이건 얼마야 되겠노? 백사십이겠지. 더해서 백팔십이어야 되니까. 따라서 X는 절반. 원주각이 호 에이비에 대한 원, 중심각이 백사십이니까 원주각은 절반 칠십이 되겠네. 다음 사 번 에이오비. <clears throat> 자, 보도선 오씨를 이렇게 그립니다. 그럼 요놈은 원주각 두 배, 요놈 또 원주각 두 배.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백십 도.
자, 호 씨디에 대해서 오십이네, 이것도. 왜? 여기 오십이니까. 됐죠? 그 다음 삼각형 피에이디에서 오십이랑 X랑 더했는 게 팔십오죠. 어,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니까. 따라서 X는 삼십오. 자, 이 번. 자, 호 비씨에 대해서 원주각이 X. 그럼 이놈 또 원주각이니까 X가 되겠죠. X. 그 다음에 비디는 지름이니까 C는 구십 도. 따라서 X는 칠십 도가 될 수밖에 없다. 다음 육 번 비씨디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호 에이씨에 대해서 원주각이 사십오면 너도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사십오 도. 삼각형 피비씨에서 두 내각의 합은 팔십, 여기 한 외각이죠. 음. 칠 번. 자, 그림을 요렇게 끌게. 그러면 선분 에이비는 지름이니까 요 구십 도. 그 다음에 호 씨디에 대해서 중심각이 사십육이니까 요는 원주각 되겠죠. 원 위에 있는 점 A니까 이게 이십삼 도 되나? 그럼 따라서 X는 이게 각기가 구십이니까 육십칠 도가 돼야, 육십칠 돼야 두 개 더해서 구십이 될 거니까 답은 육십칠. 자, 기역 볼게요. 아, 에이피비 그 다음에 씨디큐, 씨디큐. 그러니까 요놈이랑 요놈 묻는 거죠. 어, 요거랑 요거랑 원주 호의 호 길이는 지금 어떤 거 지금 한 개랑 두 개랑 다르죠? 어, 기역 틀렸습니다. 미안. 각 에이비피, 에이비피랑 각 씨디큐, 씨디큐랑 똑같죠? 왜? 호가 피에이랑 씨큐 길이 똑같다 했으니까 원주가 똑같아야지. 각 피에이비, 피에이비랑 큐씨디. 자, 이게 지금 원인데 요놈의 길이를 A, 요놈의 길이를 B란다면 요것도 A, 요것도 B죠. 그러면 각 피에이비는 호 피비인데 원둘레에서 A랑 B 뺏는 거 길이죠. 원둘레에서 A 빼고 B 뺐는 게 호 피비의 길이야. 마찬가지 호 디큐의 길이도 원둘레에서 A 빼고 B 뺀 거잖아. 똑같잖아. 호의 길이가 똑같은 거니까 당연히 중심각도 같아야지. 디귿 맞습니다. 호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끄면 선분 씨디는 지름이니까 구십 도. 그러면 너는 육십 도. 됐나? 그러면 이것도 육십 도. 육십 도가 되겠죠. 왜? 정삼각형이 되겠죠. 오비디는 오비디는 정삼각형이 된다. 이때 호 에이디의 길이는 자, 요 길이죠, 요 길이. 그럼 요게 지금 백이십이니까 육십, 백이십이니까 몇 배 하면 되겠노? 두 배 하면 되겠지. 중심각이 두 배면 호의 길이도 두 배다. 그래서 호 에이디의 길이는 십입니다. 십. 자, 다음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원에 이렇게 이제 접선이 있겠죠. 접선하고 선분 에이비를 이제 현이라 부르잖아. 원에서 현. 그 접선하고 현이 이루고 있는 각. 자, 빨간색으로 적으면 요각입니다. 요각. 어, 요각은 현을, 어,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하고 똑같습니다. 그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하고 똑같다. 자, 이게 증명해놨는데, 어, 증명을 일단 스킵할게요. 자, 바로 문제 좀 볼게. 자, 보면 여기 접선이죠. 접선, 접선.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가 현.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삼십 도면 현을 마주보는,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은 X제. 즉 X가 얼마다? 삼십이다. 이렇게 돼. 어. 다음 이쪽에 접선 B, 에이비도 지금 현이잖아. 현. 원에 대한 현. 그래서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하고 똑같다는 거니까 Y는 백십오가 되겠네. 백십오. 자, 두 번째. 자, 접선, 현, 육십사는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하고 똑같다. 그러니까 이게 육십사고, 지금 이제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X도 육십사, Y는 백팔십에서 어, 백이십팔을 빼면 Y가 되겠죠. 어, 육십사 더하기 육십사는 백이십팔. 그래서 빼면 얼마고? 백팔십에서 백이십팔 빼면 오십이네, 오십이.
자, 그림 보이죠? 어. 지금 접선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원주각, 접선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원주각, 마주보는 원주각. 결국 요놈과 요놈이 똑같은 거니까 선분 에이비랑 선분 씨디, 다시 직선 에이비랑 직선 씨디는 뭐하다? 평행하다. 자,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과 똑같아. 마찬가지 직선 에이비랑 직선 씨디는 평행하다. 음. 자, 자, 그림에서 에이티피네, 에이티피. 에이티피는 요각이죠. 어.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과 똑같은 거니까 요거는 칠십. 여기 칠십이죠. 요거 막꼭지각 칠십. 요것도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이니까 칠십. 그러면 다시 여기 백팔십이니까 요것도 팔십입니다. 요거는 팔십. 요것도 막꼭지각 팔십. 요것도 팔십. 따라서 선분 직선 에이비랑 직선 씨디랑 평행이다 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씨티큐 다 구해놨죠 지금 방금. 음. 자, 각 X를 구하시오. 자, 여기서 지금 중심각이 백이십팔이니까 원주각은 절반 육십사. 이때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 마주보는 원주각 같다는 거니까 X는 그냥 육십사 끝. 자, 이 번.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현을 마주보는 원주각 얼마? 칠십오야, 칠십오. 됐나? 칠십오. 그 다음 에이비씨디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마주보는 각의 합은 백팔십이니까 요거는 팔십오. 따라서 칠십오, 팔십오, 백육십이니까 각 B는 이십이 되겠네. 자, 먼저 에이씨를 연결시키면 선분 비씨는 지름이니까 요 구십 도. 자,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원주각과 같다. 요게 육십팔. 요게 육십팔이니까 요건 얼마입니까? 이십이죠, 이십이. 이십이랑 육십팔 더해서 구십이니까. 그러면 X랑 이십이랑 더하면 육십팔이지. 따라서 X는 사십육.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에이티비. 에이티비의 각을 묻고 있네요. 자, 접선과 현이 이루고 있는 각은 마주보는 원주각. 이게 오십오 도.
됐죠? 그 다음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죠. 평행. 평행이니까 요놈은 육십. 그래서 백팔십에서 오십오 빼고 육십 빼면 백팔십에서 백, 백십오 도를 빼야 되죠. 이렇게 백십오 빼면 얼마고? 육십오 도는 육십오 도.